이게 제 인스타그램에 올린 거거든요. 오 주 만에 만 명 돌파, 매출 이천만 원 돌파, 비즈니스 피티 대기가 천 명씩 일 년 반째 유지되는 이유. 오 주차, 그쵸? 만 천 명, 목 마사지기 이천이백사십만 원입니다. 식품류, 예, 쿠파스에서 이만큼, 유튜브 쇼핑에서 이천만 원 넘게, 다이어트 식품 쪽이고요. 제로베이스로 지방 거주 중이고 두 아이 돌보면서, 제로베이스라는 것은 아예 사업도 안 해봤고 유튜브 안 해보신 분이 와가지고 한다는 얘기예요. 이십사 주가 지났고요. 예, 맨바닥에서 두 아이 엄마 이천구백만 원 달성했습니다. 그 지방에 거주하는 분이에요, 이분은. 다음 거 보겠습니다. 이분은 이십팔 주차 구독자 사천오백육십 명, 얼마인가요? 구억 이천칠백만 원. 브랜드 도매하시는 분이에요. 유튜브 통해서 좋은 직원분들 이십팔 주차고요. 동업자분들, 고객분들을 만나서 인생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초반에는 랜딩 페이지를 구글 폼으로 이용했지만, 어, 점점 사람이 많아지고 그때그때마다 상품을 공급해야 하는 회원님의 상품 특성상 카톡방으로 사람을 모아놓고 저희 회원 누적 매출 사백이십억을 돌파했습니다. 이십 주 만에, 어, 요거는 몇 명인지를 공개를 원치 않았어요. 그래서 여튼, 어, 공개를 할 수 없는데 올리브유 천팔백만 원 달성했습니다. 사십 주차 삼만 명이고 영양제로요. 어, 사천삼백만 원. 내가 비피티를 몰랐다면 지금은 어땠을까? 이 브랜드 자체가 작년 십이월에 런칭한 거예요. 창업 프랜차이즈 확장 유튜브로 당연히 됩니다. 팔 주 만에 일억 육천만 원 매출 달성 축하드립니다. 보험 영업은 유튜브로 될까요? 십 주 만에 이천백사십만 원 달성한 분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유튜브를 하지 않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유튜브 하기 싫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이유 때문에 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 덕분에 경쟁이 안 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유튜브 하려고 그러면은 안 해야 되는 이유가 한 사만 가지 정도 될 거예요. 과장 좀 보태면. 그죠? 그것 때문에 유-, 유튜브를 안 하잖아요. 그리고 유튜브 해도 안 되는 이유가 수백 가지 있을 거예요. 그것 때문에 하다가 안 합니다. 그 덕분에 저희랑 같이 십 개월, 열 달입니다. 열 달. 이 열 달이라는 기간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어요. 왜? 다른 사람들은 그걸 한다는 것이 겁나기 때문에. 유튜브는요, 내가 어떤 결격 사유가 있으면 하기 어려워요. 왜? 잘 됐을 때 날아갈 거니까. 내가 잘 못 살았으면 하기 어려워요. 왜? 욕먹으니까. 유튜브는 사기칠 작정이면 하기 어려워요. 왜? 저격당하니까. 근데 내가 사기칠 생각도 아니고 범죄를 저지를 생각도 아니고 내가 지금까지 그냥 멀쩡하게 살아왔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걱정하는 일은 안 생겨요.
마음속에 사기치려는 마음이 생기니까 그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덕분에 아무나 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유튜브 쉬워요? 어렵기 때문에. 특히 유튜브를 수익화한다는 것은 더 어렵기 때문에 안 합니다. 쉬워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어려워서 안 해요. 어려워서 못해요. 그 덕분에 저희와 같이 가는 분들이 이런 성과를 올릴 수가 있는 겁니다. 가전제품도 팔 수 있죠? 네. 구천팔백만 원 팔았습니다. 삼십육 주 만에. 삼십육 주 걸린다 그러면 사람들이 십 개월 걸린다 그러면 한참 걸리는 줄 알아요. 여러분들, 어, 신입사원 뽑아가지고 일 그나마 할 수 있게 만드는데 십 개월 걸립니다. 십 개월이 뭐예요? 일 년 걸리죠. 여러분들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들어온 지 한 십 개월 만에 그 사람이 여러분만큼 할 수 있을까요? 근데 유튜브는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유튜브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포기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방송국이 들어와 있어요. 프로들이 만드는 사람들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어요. 이 안에서 살아남는 방법, 안 배우고 막 해서 되는 시기 있잖아요. 그런 시기 있었어요. 저는 진짜 운이 좋았죠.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한 거는 이천십오 년, 십육 년이고요. 그때 한 채널을 한 다섯 개 정도 말아먹었어요. 그리고, 어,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 됐습니다. 뭐 십 년이 흘렀죠. 예. 저 십 년 걸렸거든요. <laughs> 진짜 십 년 걸렸잖아요. 다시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이네 벌써. 이제 쓰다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이네. 여러분 십 개월 만에 한다고요. 그죠? 이거를 여기다 넣는다고요. 제가 이천십일 년부터 방송국에서 일했어요. 한국경제티비, 그리고 에스비에스 미디어넷. 예, 이건 본방이 아니고 케이블입니다. 예. 그리고 그 전에 이천구 년에는요, 팍스티비라고 하면 모르겠, 뭔지 모르실 거예요. 그게 아시아경제티비. 여기서 일했었어요. 예, 이거는 학생일 때. 그리고 단국대 방송 영상 나왔어요. 예, 그리고 천구백구십팔 년 강릉 명평고 학보사 있었어요. 이 신문반, 신문반. 신문반에서 그거 하고, 고등학교 때도, 그리고 대학교도 방송 영상 가고, 그 다음에 경제방송에서 이거는 알바였어요, 알바. 아, 알바를 또 여기 말고 이것도 했네요. 와이티엔 국제부. 그냥 방송 쪽 커리어만 생각을 해보면 미디어넷 가고 이천십오 년부터 유튜브 도전해가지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 됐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그냥 봤을 때 그냥 잘 된 것 같죠. 그럼 이게 도대체 몇 년을 가라는 거예요? 뭐 갈아 넣었다고 하긴 좀 그렇지만 몇 년 동안 한 거예요. 방송을 어떻게 마케팅하는지, 방송을 어떻게 설득하는지, 어, 방송과 광고는 어떤 연관관계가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한 이론도 같이 베이스가 돼 있어요. 그러면 그런 이론만 베이스가 된 게 아니라 여기다가 제가 뭐 했어요? 방송 출연도 많이 해봤어요. 유퀴즈, 피해게임, 그리고 나락도 가봤어요. 제이티비씨에도 나오고요. 뉴스에도 나와보고 그거를 <laughs> 해소도 해봤어요. 엊그저께 기사 나왔죠. 미스터비스트로 다시 재조명받는 노아 에이아이. 노아 에이아이가 아니라 한국의 뭐 서비스. 그 채널을 팔아봤어요. 이십억에 채널을 팔았습니다. 그리고 채널을 백팔십만까지 키워보기도 했고, 사실상 유튜브로 할 수 있는 거의 대부분의 활동을 해봤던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냥 보통 사람인데 정말 여러분들 예능 나가잖아요. 그러면 진짜 천재들 너무 많아요. 말 한마디도 하기 어려워요. 근데 저 같은 보통 사람이 어떻게 거기까지 가고 지금은 건물도 세 채가 있죠. 한 백억 이상은 번 것 같아요. 그럼 그 노하우를 배우는데 십 개월 걸린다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해요. 사 주, 오 주, 육 주 만에 배우고 싶다. 자, 여러분들이 이거 십 개월로 따지면은 이거 몇, 사십 주예요. 맞나요? 여러분들 육 주 만에 배우잖아요. 어, 이론 배운 다음에 실행을 책임 안 지겠다는 얘기예요. 사 주 배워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지 않아요? 육 주, 사 주 배우고 그 다음에 뭐예요? 여러분들 스스로 노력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사십 주 동안 실제로 실행하는지 체크도 해줘. 과제도 내줘. 그거에 맞춰서 페이스 조절도 해줘. 그러면 이게 길다고, 길다고 하는 사람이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건 얼마예요? 한 번에 몇백 내야 돼요. 맞습니까? 맞잖아요. 아니, 저희 보고 뭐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서 그래요. 저희는 월 오십사만 구천 원이에요. 이거 한 달 듣고 내가 마음에 안 들면 그만둘 수 있는 거 아니에요? 한 방에 일시불로 하고 뭐 환불 때문에 고생하고 막 이런 거 엄청 많잖아요. 십 개월 다 안 들어도 달성될 사람 달성돼요. 내가 안 되면 십 개월까지 가봐야 돼. 맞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오십사만 구천 원 한 달에 내고, 우리 저희 애도, 저희 애가 야구 배우거든요. 야구 배우는 것도 한 달에 오십만 원이에요. 그거보다 저는 이게 가치가 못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프로야구 선수가 되려면요, 정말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에 들어야 돼요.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오천만 원 이상 달성을 하는 비율, 저희 전체, 어, 수익화된 회원 중에 오천만 원 이상 달성한 비율이 백분의 팔 정도 돼요. 천 명분의 팔십 명이니까 백분의 팔이면 몇 프로예요? 그게 팔 퍼센트입니다. 상위 팔 퍼센트는 오천 이상 달성이 돼요. 이거 어떻게 알아요? 개수를 세봐서 알아요. 이게 오천이 언제예요? 이거 월 매출입니다. 월 매출. 오천 이상 된 사람. 월 매출. 근데 이거 영 점 영일 퍼센트 돼가지고 프로야구 가면 초봉 얼마 받아요? 삼천오백인가 받잖아요.
근데 이거랑 가격을 비교하면 월로 비교하면 우리가 훨씬 더 유의미하다고. 그러면 이게 상위 팔 퍼센트면 보통 사람들은 어느 정도 달성을 하느냐? 월 오천 이상을 나는 원하지 않아. 자, 월 이삼백. 이게 여러분들이 어, 사십 주 동안 보통 사람, 보통 사람이면 이 정도 합니다. 그러면 하위, 하위 십 퍼센트 정도면 얼마 하나요? 월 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 이게 하위 십오 퍼센트. 그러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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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의미가 없을까요? 이분들은 들어오기 전에 이미 어느 정도 있어. 없는 분들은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해야 돼요. 그죠? 여기까지 가는데 왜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해야 되는지 이분들이 제일 문제예요. 이해를 못해요. 나는 한 방에 이걸 가고 싶어요. 한 방에 오천을 가고 싶어요. 내가 오십을 못 만들면 오천을 갈 수가 없어요. 자, 이 얘기를 드려볼게요. 매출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가격이 있어요. 판매량이 있어요. 판매량을 만들기 위해서 랜딩 페이지에 들어와야 되고요. 여기서 결제를 해야 돼요. 그 전에 랜딩 페이지에 들어오려면 어떤 링크를 클릭해야 되고요. 링크 클릭이 보여지는 어떤 공간이 있을 거예요. 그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인스타그램으로 해본다고 해봅시다. 프로필에 들어와야 돼요. 프로필에 들어오려면 내가 어떤 사람의 릴스를 봐야겠죠. 릴스를 보기, 그 다음에 프로필 들어오기, 그 다음에 프로필 링크 클릭하기, 그 다음에 랜딩 페이지 가기. 그 릴스를 보려면 노출이 돼야 될 거예요. 유튜브로 가면 더 복잡하기 때문에 인스타그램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노출된 것 중에 릴스를 보는 사람 비율이 있죠. 이 사이가 뭘로 작용해요? 백 명 중에 열 명 봤다. 이러면 더하기 빼기로 해요? 아니면 십 퍼센트라고 해요? 백 명 중에 열 명 봤다고 하면 인스타그램 화면에 백 개 떴는데 그 중에 열 명이 내 거 봤다 하면 퍼센트잖아요. 퍼센트는 뭐예요? 곱셈이죠? 자, 릴스 본 사람 중에 재밌어가지고 어, 내 프로필을 들어오는 사람, 그 사람 뭐예요? 백 명 중에 열 명 들어왔다 하면 뭐예요? 곱셈이죠? 이건 뭐예요? 프로필 온 사람 중에 링크 클릭한 사람, 그 뭐예요? 곱셈이죠? 링크 누른 사람 중에 우리 랜딩 페이지 본 사람, 이거 뭐예요? 곱셈이죠? 랜딩 페이지 본 사람 중에 결제한 사람, 아, 결제한 사람이 아니죠. 어, 결제, 결제 팝업까지 띄운 사람, 그 중에 실제 결제한 사람, 이거 뭐예요? 다 곱셈이잖아요. 그 판매량이죠. 판매량에다가 가격 곱하면은 뭐예요? 이게 매출인 거예요. 아, 이거 안 하고, 자, 이거 안 하고요. 이거부터 어떻게 만들어요? 이 생각이 없으니까 돈을 그냥 누가 주는 줄 알아. 그냥. 자, 다음 주부터 오천만 원 벌겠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오천만 원.
그럼 감사합니다. 아직도 용돈을 받는 마인드, 아니면 어떤 장학금, 그쵸? 대학생 때 우리가 장학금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런 거예요. 이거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사업하는 사람들 이거 다 알아요. 이거에 대해서 기본적인 이해가 있기 때문에 오십이 돼야지 이, 이게 되고 이게 된다는 걸 알아. 뭐 여러분들이 엔간한 사업 관련된 책 다 봐도 막 그런 얘기 많을 거예요. 부자는 곱셈으로 한다, 뭐 이거예요, 이거, 이거. 시간으로 하지 마라, 뭐, 뭐예요. 그러면 이 구조를 만드는데, 이 아까 전에 우리가 십 개월이라 그랬죠? 정확히는 사십 주예요. 사십 주라는 시간이 이 구조를 만들어내는데 어, 기냐 짧냐 이 얘기예요. 내가 이 구조에 대해서 이해가 다 있어요. 그러면 내가 모르는 부분만 이빨을 채우면서 가. 그거 엄청 잘 되겠죠. 엄청 빨리 돼요. 그러면 뭐예요? 이, 아예 내가 기초 체력이 없어요. 아니 내가 머리가 나빠. 머리가 나빠가지고 내가 이해하는데 오래 걸려. 그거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 오래 걸리는 겁니다. 이걸 보고 이해가 돼야 돼요. 이해가 되면은 평, 이거 이상 번다고 보면 돼요. 이거. 이걸 보고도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하면은 어, 여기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것 중에 막 그런 책 보면 나와 있잖아요. 부자는 곱셈으로 간다. 자, 봐봐요. 이게 일 퍼센트였는데 이게 이 퍼센트로 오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구간에서 병목을 찾는다. 병목. 병목이 뭐예요? 이렇게 돼가지고 어 여기 이렇게 따르려고 하면은 여기 막혀가지고 여기 꼴꼴꼴꼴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 막히잖아요. 이거 병목이라 그러는데, 그런 병목 구간 그거를 찾아가지고 내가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개선해요. 그럼 매출이 천만 원이었는데 그 전에 일 퍼센트일 때 이 퍼센트 되면 어떻게 돼요? 이천으로 올라가요. 이게 곱셈의 힘이에요. 나는 이거 열심히 해가지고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올렸는데 어떻게 된다고요? 매출은 이 사이에 곱셈 중에 곱셈을 더 디테일하게 해서 그 안에 숨어있는 값을 내가 확 올려줄 수 있었을 때 그때 매출이 폭발적으로 증가한다고요. 그러면 이 모든 것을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모든 것을 검토해야 돼요. 반대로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 자, 곱셈이에요. 이게 막 일억, 막 천억 이렇게 됐어요. 랜딩 페이지 천억 명 들어와. 지구상의 인구가 천억 명이 안 되나요? 음, 미안합니다. 한 지구상의 인구만큼 들어온다고 해요. 백억 명 들어온다고 해볼게요. 근데 이게 결제가 여기서 곱셈에서 영이 하나만 떴어. 여러분들이 유튜브 백억 view 나왔어요. 릴스 백억 view 나왔다고. 백억 view라는 거 나오지도 않지만 지구상의 사람 다 합쳐 백억 명이잖아요. 나올 수도 있죠. 여러분들이 잘한다면. 네, 가정을 해보자는 거예요. 백억 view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백억 view가 나왔다고 해봅시다. 그래서 프로필에 들어와서 근데 링크 클릭을 영 명을 했어. 그럼 그 사람 돈 벌 수 있어요? 없어요.
이거보다 지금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단계를 넣었잖아요. 실제로는 이거보다 훨씬 더 디테일하죠. 실제로는. 그런데 그 곱셈이 너무 많아. 그 곱셈이 한 열 몇 개 돼요. 그 열 몇 개 되는 곱셈을 여러분들을 전부 다 영이 아니라 무언가 존재하는 숫자 일로 바꿔준다는 것이 일이 아니라, 자, 숫자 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숫자 일로 생각하면은 여러분들 이거 오십만 원이에요. 우리가 이진법으로 생각했을 때 영이 아니라 일로 바꿔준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자, 병목 찾기, 그 다음에 zero to one, 이 두 가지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모든 과목, 모든 것을 한 주 한 주씩 다 배워야 돼요. 다 점검해야 돼. 여러분들의 결제 일어나는 순간까지 전부 다 점검해야 돼요. 근데 어떤 분은 자, 이 밑에서부터 뚫어 올라갑니다. 여기가 오만 원밖에 안 나와요. 근데 운 좋게도, 운 좋게도 운이 좋을 수 있어요. 여기가 다 뚫려 있어요. 우리가 어디서부터 배우냐면, 자, 자, 예를 들어서 요 채널입니다. 어떤 채널이에요? 처음에 몇 명으로 시작했나요? 삼십일 명으로 아주 재밌게 시작을 했어요. 근데 자, 요거, 요, 요 앞에 보면 매출, 객단가, 유료 고객수 뭐 이렇게 쭉 있죠? 요 사이에 우리가 이 아래서부터 이 풀린 컨텐츠라는 것부터 아래서부터 뚫어 올라간단 말이에요. 예. 탐색률, 클릭률, 시청 지속 시간, 쇼츠 조회수, 구독 전환, 구독자 증가, 콘텐츠, 풀린 콘텐츠 조회수, 요, 요 순서대로 커리큘럼이 어떻게 돼요? 이 밑에서부터 뚫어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씩 점검하면서. 근데 이 밑에서부터 올라가는데 운이 좋게도 이분은 시청 지속 시간만 개선하면 위에가 다 뚫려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런 성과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앞에 봤던 성과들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 입장에서 운이 좋은 거죠. 회원이 빠르게 달성이 되니까요. 지금 보면 어때요? 무료 고객을 처음에 모았어요. 아, 근데 이분은 제로부터 뚫어 올라간 거죠? 없었어요. 여기가 이제 점점 뚫리는 게 보입니다. 숫자로도 보이시죠? 여기가 사 주차까지 키 컨텐츠 안 들어오고 사 주차에 키 컨텐츠 올라오면서 이 위에 랜딩 페이지 쪽이 뚫립니다. 조금씩 뚫려요. 뚫려, 뚫려. 뚫려, 뚫려. 십오 주차까지. 예. 그죠? 십육 주, 십칠 주, 십구 주까지 계속 이거 뚫어 올라가고 있어요. 이십일 주차에 어, 거의 천 명 가까이 됐고, 그 다음에 언제요? 이십삼 주차에 유료 고객으로 팔십 명 만들면서 빵! 그 다음부터는 어때요? 빵!
삼억, 일억, 일억 이렇게 뚫어 올라간다고요. 뚫어 올라가죠. 내가 위에가 이미 준비가 돼 있고 이 밑에만 뚫어주면은 금방 되는 거고, 그거예요. 그래서 이 사이에 여러분들이 영이 하나라도 껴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자, 다시 돌아와서 이 오십만 원이 달성됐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의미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의미가 있다고. 이게 뭐예요? 전체 영역에서 드디어 영이 없는 세계로 들어왔다는 얘기야. 영이 없는 세계로 처음 들어왔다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까지 개고생해서 온 다음에 이거를 접습니다. 저는 오십만 원이면은 제 능력을 다 확인해 봤어요. 아니, 여기서 기껏 배우고 왜, 왜 접어? 가서 혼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혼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모든 부분을 스스로 어떻게 관리하는지 전부 다 배웁니다. 이제 영이 아니게 됐다고요. 이게 뭐랑 다른 거냐면 여러분 들어오자마자, 자, 그냥 들어오자마자 이거 올리세요, 이거 파세요, 이거 하세요 해가지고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스스로 이거 만들 수 있게 해준다고요. 만약에 우리가 사 주 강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할 거예요. 썸네일 이거 올리세요. 원고 도입부 이거 쓰세요. 원고 이거 쓰세요. 상품 이거 파세요. 쭉. 그러면 어떻게 돼요? 첫 주에 그냥 그걸 해. 그러면 어차피 원고가 다 써져 있으니까 그냥 내가 그대로 해가 읽어가지고 올리면 되잖아요. 첫 주에 그렇게 했어요. 근데 판매 안 나왔어. 둘째 주에 또 세트 줘. 셋째 주에 또 줘. 넷째 주에 줘. 그럼 넷째 주 만에 수익 창출되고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넷째 주 만에 뭐 하나 팔리고 끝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원고 어떻게 쓰는지 배웠냐고. 이 오십만 원 달성하는 분들, 이분들 특징이 그거예요. 그걸 바래. 와가지고 딱 정해진 걸 똑같이 그냥 만들기 바랍니다. 그럼 그거 그만두면은 뭐 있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비즈니스 피티에서 그걸 기대한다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상세 페이지 다 만들어놨어요. 우리 거 팔아. 주언규 거 판단 말이에요. 우리가 상세 페이지 다 만들어놨어. 이거 하세요. 썸네일도 다 정해놨어. 이거 하세요. 이거 하세요. 이거 이번 주까지 이거 썸네일이랑 원고고 읽어가지고 영상 올려서 가져오세요. 그 다음 주도, 그 다음 주도, 그 다음 주도. 그래서 저희 제품 팔아요. 이거는 돈 받으면서 할 게 아니라 우리가 돈 주면서 시켜야 되는 거죠. 우리 제품 팔게 하면. 더 놀라운 건 그런 니즈가 있다는 거지. 그걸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걸 워낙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아서. 아니, 왜 돈 내고 그 짓을 하냐고. 왔으면 자기 걸 만들어야지. 자기 거. 자, 여러분들이 와서 배우게 되는 거는 이런 거예요. 이건 예시고 실제 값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음, 한번 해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나도 오 주 만에 이천만 원 벌 수 있는 사람인지 보고 싶어. 나도 이십사 주 만에 이천사백만 원 벌 수 있는 사람인지, 나도 이십팔 주 만에 구억 이천칠백만 원 할 수 있는 사람인지, 나도 회원 매출 사백이십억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인지, 나도 이십 주 만에 천팔백만 원 팔 수 있는 사람인지, 나도 사십 주 만에 사천삼백만 원 할 수 있는 사람인지, 나도 일억 육천만 원 팔 주 만에 할 수 있는 사람인지, 나도 십 주 만에 이천백사십만 원 할 수 있는 사람인지, 나도 삼십육 주 만에 일억 파는 사람이 될 수, 구천팔백만 원 팔 수 있는 사람이 될지, 나도 명예의 전당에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인지, 그걸 확인하고 싶으면 지금 여러분들이 와서 대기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시기에 그냥 보통 사람이 에스엔에스 말고는 탈출구가 거의 없다고 생각해요. 있나요? 뭐 코인 정도, 코인? 지금 부자들, 아니 심지어 초부자들도 코인을 안 하는 사람들도 에스엔에스로 마케팅은 해요. 삼성도 하고 엘지도 하고, 아, 여러분들이 진짜 좋아하는 오픈 에이아이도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마이크로소프트도 있고 애플도 있고 테슬라도 있어요. 전 세계 최고 부자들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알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안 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저 만약에 지금 망하잖아요. 제가 제로베이스라면 저는 죽어라 에스엔에스만 할 거예요. 에스엔에스를 보는 건 인생의 낭비일 수 있습니다. 근데 에스엔에스를 하는 건요, 저는 몇 개 안 남은 사다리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 그 사다리 한번 올라가 보고 싶으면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놨으니까 대기 신청하시면, 아마 대기 신청하시면 한 천 명 넘게 대기 있을 거예요. 근데 왜 자꾸 홍보하냐? 대기라는 건 이, 지금까지 일 년 반째 천 명이 넘는 대기를 유지하고 있지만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얼만큼 기대해야 되는지에 대한 수치를 정리해 놨으니까 가서 수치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